안녕하세요. 엔지엠소프트웨어입니다. 오늘은 배열 삭제 기능을 알아볼게요. 변수 추가 액션에 배열을 생성할게요. 초기 값은 A, B, C 총 세 개입니다. 배열 삭제 액션에서 두 번째 B를 삭제해 볼게요. 배열 데이터를 변수로부터 가져옵니다. 배열은 데이터의 목록, 집합입니다. 하나하나 요소가 들어있는데요. 다양한 방법을 목록에서 원하는 항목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배열의 위치 값은 영부터 시작합니다. 그래서 B를 지우려면 이가 아닌 일입니다. 매크로를 실행하고 결과를 확인해보세요. 매크로 프로그램의 하단 출력창을 보면 B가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거 옵션을 클리어로 변경하고 다시 실행한 후 결과를 확인해보세요. 모두 삭제되었네요.